장민호가 사랑한 여자, 꿈이 아닌 인생 그 자체였다. 오랜 예술의 길을 걸어오며 장민호는 언제나 침착하고 따뜻한 마음을 지닌 남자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는 언제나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내디디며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가수로서 수많은 관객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살아온 인생과 마음속 이야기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깊은 마음속에 한 여인의 그림자가 있다는 것을. 사랑이란 막연한 환상이 아니라 진심으로 살아갈 이유가 되어주는 존재임을 알게 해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장민호가 사랑한 여자는 무대 위 조명 속에서 나타난 사람이 아닙니다. 군중 속에서 눈에 띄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녀는 조용히 담백하게 다가왔습니다. 따뜻한 눈빛으로 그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변함없는 마음으로 그를 감싸주었습니다. 그 진심 어린 모습에 마음을 꽁꽁 숨기던 장민호는 처음으로 한 사람을 위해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무대 밖의 삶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생긴 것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과시도 화려한 이벤트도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친구처럼, 인생의 반려자처럼 작은 기쁨을 나누고 조용히 인생의 굴곡을 함께 견뎠습니다. 많은 이들이 보기엔 장민호는 스타였지만 그녀의 눈에 그는 그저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약해지기도 하지만 언제나 진실하고 따뜻한 사람. 그녀는 그런 그를 사랑했습니다. 늦은 공연을 마치고 돌아오는 밤, 그녀는 늘 소박한 식사로 그를 기다렸습니다. 화려한 연예계 속에서 길을 잃을 것 같은 날엔 그녀가 말해줬습니다. 평생 강해질 필요는 없어. 당신답게 살아가면 돼요. 그녀의 사랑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온전히 품어주었습니다. 그런 평온한 사랑이 장민호에게는 가장 돌아가고 싶은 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녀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으로 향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놀랐지만 그의 눈빛을 보면 모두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따뜻하고 깊은 눈동자, 믿음으로 가득 찬 표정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순간의 선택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믿음과 인내, 감사로 맺어진 결실이라는 것을. 장민호가 사랑한 여자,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가장 잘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숨기지 않아도 되는 사람, 언제나 강해야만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공연이 끝난 뒤 무대를 내려와 안길 수 있는 자신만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장민호는 더 이상 무대 위의 인기 가수만이 아닙니다. 그는 누군가의 남편이자 진정한 사랑을 살아가는 남자입니다. 한때는 가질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그 행복을 이제 그는 두 손으로 온전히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장민호에게 진정한 행복은 바로 그 여자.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주는 사람, 함께 시간을 걷는 사람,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그의 손을 놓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